안녕하세요, 황PD입니다. 오늘 가볼 대학은 이슈의 중심에 있는 대학입니다. 특수한 대학에다가 국립대학이고 현재 통합 이슈도 있는 대학입니다. 궁금하시죠? 만약 이 대학이 통합이 된다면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사례가 될 것입니다. 특수하고 특이하고 이슈의 중심에 있는 이 대학, 과연 어떤 대학일까요? 참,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자, 그러면 황태TV 시작합니다. 부산광역시에 위치한 부산교육대학교입니다. 부산교육대학은 현재 이슈가 많은 대학이죠. 2023학년도 부산교대 정시모집 최종 등록자 기준 가장 성적이 높았던 학생의 평균 백분위가 95였던 반면 가장 성적이 낮은 학생의 평균 백분위가 무려 59였다고 합니다. 해석해보면 초등교육과 하나밖에 없는 단과대에 1등급을 받았던 학생부터 거의 모든 과목에서 5등급을 받은 학생이 한 강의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언론이나 유튜브에 교대 위상이 떨어졌다고 많이 공론화가 되었죠. 학령인구 감소, 지방대 위기 속에 점점 이런 기형적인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산교육대학교는 1946년 부산사범학교로 시작합니다. 이후 부산초등교원 수급을 위해 1961년 부산사범대학으로 교명이 변경되었고 1962년 부산사범대학이 부산대학교로 흡수되어 부산대학교 병설교육대학으로 출범하였다가 1963년 초등교원 양성을 목표로 다시 독립되어 부산교육대학이라는 이름으로 2년제 과정으로 바뀝니다. 1981년 교육개혁 조치로 서울교대와 함께 교대 중에서는 가장 먼저 4년제 과정으로 재편되었으며 1993년 지금의 모습인 부산교육대학교가 됩니다. 부산교육대학교와 부산대학교는 현재 이슈 중심에 있습니다. 지방대 30곳에 5년간 1,000억 원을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30 사업 공고 후 부산대와 부산교대 통합이 결정되면서 사업 참여를 준비 중인 전국 대학들이 통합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대학가 곳곳에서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현재 대학가에 따르면 대학 통폐합을 논의하고 있는 대학은 전국적으로 10곳이 넘습니다. 지방국립대 중에서는 충남대 한밭대와 강원대 강릉원주대가 통합을 위한 의견 수렴 절차를 진행하고 있고 안동대 경북도립대도 통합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사립대 중에서는 같은 학교 법인을 운영하는 대학들이 통합 논의가 활발합니다. 현재 동일 법인인 영남대, 영남이공대, 계명대, 계명문화대, 동서대, 경남정보대, 부산디지털대 등이 통합안 제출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 문제들이 속속 발견되고 있는데 부산교대 비상대책위원회는 최근 연제구 거제동 부산교대 학생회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학생들의 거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대학 측이 일방적으로 부산대와 글로컬 사업에 공동 지원하기로 한 것에 대한 항의의 뜻으로 이틀간 부산교대 전체 학생이 동맹휴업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방대가 힘들어짐에 따라 좀 급한 횡보를 하는 것 같은데 뭐가 정답인지는 시간이 알려주겠죠. 중요한 건 학령인구 감소, 지방대 소멸을 지금 현재 닥친 상황입니다. 잘 의견을 수렴해서 잘 돼야죠. 종합대학교 중 교대가 있는 학교는 이화여자대학교, 제주대학교, 한국교문대학교가 있는데 부산대학교, 부산교대 케이스는 중간에 통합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제주대학교랑 비슷한 사례입니다. 제주대학교, 제주교대 통합 당시도 전국적으로 통합 분위기는 만들어졌었는데 제주대학교만 통합했었습니다. 현재 제주대학교 운영을 보면 뭔가 통합했다는 느낌은 아니고 제주교대는 이름만 제주대학교로 바뀌고 그냥 다른 학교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뭐 의대나 일반학과처럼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국의 교대 정원이 소수인 상황에서 급격한 구조조정을 강제로 당하느니 능동적으로 주도권을 가지며 통합을 추진하는 편이 낫다는 여론이 국립대 내부에서 강해지고 있습니다. 교대는 특수한 목적을 가진 대학으로서 교사 임용인원 감축과 더불어 졸업생 임용률이 떨어지면 정부의 구조조정 압박이 가해질 가능성이 큰데 이미 교육대학원 정원도 많이 감축되었기에 학생 수가 줄면 학교의 존립 자체가 위협받을 겁니다. 구조조정으로 교직원이 감축되면 강의와 교육 서비스가 저하되고 장기적으로는 존립 자체가 위협받게 될 위험이 있어 교대의 앞으로의 전망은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닙니다. 부산교육대학교는 동아대학교에 이어 올해 등록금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학부와 대학교 기준 4% 인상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부산에서는 두 번째로 등록금을 인상한 대학이 되겠네요. 부산교육대학교 시설은 너무 멋졌고 부산 지역의 아주 귀한 평지 캠퍼스였습니다. 전국 교대 중 가장 으뜸이었고요. 캠퍼스와 운동장이 이뻐 동네 주민들도 많이 산책하러 나오는 곳입니다. 건물별로 번호가 부여되어 있어 건물 찾기가 쉬웠고 부산대학교랑 비슷했습니다. 번호는 후문 쪽에 위치한 본관부터 시작해서 시계 방향으로 번호가 붙여져 있습니다. 크기는 적당해서 좋았고 대부분 교대들이 작아서 교대에서 길을 잃으면 교대 3대 바보라는 소리를 듣는다고 합니다. 부산교육대학교는 과거 논란이 많은 대학입니다. 한 가지만 이야기해보면 전국 교대 중 두 번째로 많은 성비위 사건이 있었습니다. 최근 5년간 전국 교육대학교에 접수된 건수는 서울교대 19건, 부산교대 10건, 경인교대 9건, 청주교대 7건, 대구교대 4건, 전주교대 3건, 진주교대 3건, 광주교대 1건, 공주교대와 춘천교대에선 신고 사례가 없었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많았을 겁니다. 과거에는 시시하면서 넘어갔지만 이제는 그런 거 없습니다. 기성세대들은 과거에 젖어 아직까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성 또는 남성분들 부당함이 있으면 무조건 신고해야 됩니다. 대부분 학교폭력이나 성폭력 같은 일을 저지르는 쓰레기들은 본인들이 잘못한 줄 모릅니다. 어떻게든 빠져나갈 궁리만 하지 진심으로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보기가 답입니다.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부산교육대학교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아주 좋은 교대입니다. 현재 이슈의 중심에 있지만 모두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부산교육대학교 앞으로 파이팅입니다. 오늘은 이슈의 중심에 있는 교육대 부산교육대학교를 가봤습니다. 황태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